자, 여러분들 유하 반갑습니다. 오늘도 돌아온 루연의 재판입니다. 컨텐츠는 뭐 저번에도 했지만 대강 간단히 설명한다면은 저희 팬카페에서 해당 연애 재판 컨텐츠에 활용할 이제 시청자분들 여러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익명을 준수한 채로 그분들의 사연을 읽고 그분들 사연 속에 숨어있는 진범과 피해자를 찾는 재판 컨텐츠입니다.
나? <laughs>
진행하기 앞서 물론 익명을 지켜서 누가 쓴 글인진 모르나 하지만 방송적으로 활용되다 보니 조금 신뢰되는 말이 있을 수도 있고 재미를 위해서 활용될 수도 있으니 너무 기분 나쁘지 않고 열린 상태로서 뭐 받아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애초에 그 모집 글에 적혀 있기는 해요. 첫 번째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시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회사를 다녔고 남친은 취준생이었습니다. 남친이 매일 집 근처 헬스장을 갔었기 때문에 평일에 못 만났고 금요일 저녁 제 자취방으로 와 월요일에 집으로 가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PT 선생님이 막 여자였던 건가? 아니야네.
때는 아무 계획이 없는 토요일이었습니다. 남친과 어떤 걸 할지 고민하는 중 제 여동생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설마 여동생하고 자꾸 추리병이 도져가지고.
여동생과는 혈육 메이트로 친하게 지냈지만 주말 알바가 있어 못 만난 지 한 달 정도 되었을 때였습니다. 오랜만에 동생이 토요일에 시간이 된다고 하여 연락이 왔고 같이 쇼핑하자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때 여동생을 만나러 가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누가 더 잘못된 걸까요?
당신을 위한 세 줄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은 첫 번째, 매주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남친하고 같이 있을 수 있대요.
음흠.
원래 매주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었고요. 금, 토, 일, 월 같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여동생이 원래 본인 이제 글쓴이의 그 패션 쇼핑을 많이 도와주는 편인데 오랜만에 갑자기 주말 당일날 연락이 돼서 오늘 나 시간 돼 라고 이제 여동생한테 연락이 온 거죠. 그래서 여동생을 만나러 가겠다고 했더니 남자친구가 가지 말아라. 너 이거 나랑 약속한 일정 아니라 그렇게 당일날 파토 나면 난 여기 안 왔지. 내가 왜 여기 왔는데 라는 내용입니다.
루이 먼저.
나부터? 아니 이거 좀 어렵긴 해. 둘 다 뭔 말인진 이해가 돼. 근데 그냥 같이 가면 되지 않았나라는 좀 아쉬움이 있어. 어차피 혈육이잖아.
<laughs> 갑자기 우문현답을 해버리네.
그래서 뭐 아직 소개시켜주긴 좀 껄끄러웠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기는 한데 일단 그래서 선택과 집중 둘 중 딱 하나만 고른다고 얘기를 하면은 나라면은 난 여동생 솔직히 만나러 갔어.
나였으면은 이 남친분이 사실 말하는 어투라든지 약간 조금 강하게 말하신 것 같긴 한데 난 이렇게 강하게 말하진 않았고 그냥 나랑 있어주면 안 돼? 라고 약간 투정 아닌 투정을 좀 부렸을 것 같아 난. 그 5시간 동안 나는 여친의 집에서 짱 박혀가지고 뭐 할 건데.
PC방 가.
아니 사실 갈 수 있다 쳐요. 단지 나는 갑작스러운 약속인 건 또 알겠지만 어쨌거나 서운한 건 어쩔 수 없다 이거지.
가끔은 그럴 수 있다고 봐. 매일 그러면 안 되지. 근데 뭐 내가 맨날 그런 것도 아니고 달에 한 번, 뭐 1년에 한 번 그러면은 그럴 때는 한 번쯤은 이해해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제 투표하죠.
응?
이거는 설명이 조금 미숙하긴 한데 내용 자체는 꽤나 재밌을 것 같거든.
너가 읽어?
아니, 너가 읽어. 해.
읽어볼게요. 친한 선배가 인사를 하길래 받아준 것이고 바로 본론이네 그냥. 가끔 DM 하길래 애정 없는 말투로 응, 왜, 아니, 그래 로 대답했는데 남자친구가 계속 삐져요! 라는 내용입니다.
<laughs>
그냥 한 번 그렇게 삐지는 것만 귀여운데 아 뭐 인사 받아주거나 먹을 거 받아줘도 그러고 아 말 거거나 부탁을 들어줘도 삐져요. 아 귀엽게 삐지는 게 아니고 진짜 짜증을 내면서 심지어 화까지 내면서 삐진다니깐요. 아니 그 친한 선배는 제 친오빠 친한 친구라 집도 많이 놀러오고 서로 쌍욕도 받는 진짜 그냥 오빠 같은 선배예요.
<laughs>
저도 사실 그쯤 되면 화나서 무시해버리는데 아 그게 계속 싸움으로 번져요. 제가 학생위원회인데 그 선배도 위원회라 학교 행사를 같이 진행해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대화도 하고 그러는 건데 아 그날도 내내 삐져 있더라고요. 이게 제 잘못인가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저랬었어요, 옛날에. 지금은 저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아, <clears throat> 남친분이 자존감이 되게 낮으신 분이라서 걱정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영감님은 그러니까 또 일단 결론부터 얘기해봐. 누구 잘못인 것 같아? 갑자기 비하해버린다고?
자존감이 낮다는 게 왜 비하야, 그게. 당연하게도 남자친구의 잘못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완전한 잘못이라기보다는 여자친구 쪽에서 확실하게 뭔가를 하는 걸 보여줬다면 남자친구 쪽에서도 그런 반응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넌 누구 잘못이야?
나 여자친구 잘못이지.
여자친구 잘못이야? 맞지?
왜냐면 여자친구 쪽에서 그 남성분을 확실하게 커트하는 모습을 남자친구 앞에서 보여줬으면 아하 하고 이해를 했을 텐데 그런 모습이 제대로 보여주지 않았을 테니까.
근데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있잖아? 여자친구 잘못이야. 연애는요 일방통행이 아니에요. 서로 합의 보고 하는 건데 남자친구가 싫다잖아. 그럼 둘 중 하나에 남자친구가 헤어지든가 아니면 남자친구한테 맞춰주든가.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싫은 거에 맞춰야지 좋은 거에 괜찮은 사람한테 맞출 순 없어.
오빠 친한 친구라 집도 많이 놀러오고 서로 쌍욕받는 진짜 오빠 같은 선배라서 더 신경 쓰이는 거예요. 본인 친인척과 관련된 사람이니까 더더욱 더 신경이 쓰이고 많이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조금 다른 건 있어. 이 사람이 장래적으로 나에게 도움되는 사람이면 인맥 관리가 필요하긴 해.
너무 너무 사회로 많이 빠져든 거 아니냐?
뭐 아무튼 이 정도로 개인 사견까지 듣고 우리 시청자들 의견도 한번 들어봅시다. 여자친구가 잘못했던 분이 72%, 그래도 순전 여자친구분 잘못은 아닌 것 같다. 서로 조금 조금씩 한번 잘 맞춰보시기를.
<coughs>
따봉. 아무튼 오늘 연애재판 컨텐츠는 오 좋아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앞으로 루이랑 연희의 연애 컨텐츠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참가는 싸이코드 팬카페에 거기에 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바.
이봐.